지구의 탄생과 역사를 볼 수 있는 곳이에요. 태양계의 행성과 화산 폭발, 석회암 동굴 등 탄생석을 볼 수 있지요. 여러분이 탄생석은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? 궁금하면 한번 가보세요. 이곳에서는 생명의 역사를 볼 수 있어요. 새로운 생명의 탄생과 고생대, 중생대, 신생대로 이어지는 식물과 공룡의 종류 및 특성을 알 수 있지요. 박치기 선수인 파키케팔로사우루스와 자연사 박물관이 심볼인 세 개의 뿔 달린 트라케라톱스 등 여러 공룡과 신생대의 긴털 매머드와 요즘 볼 수 있는 동물들과 해양 생물과 다양한 새들, 또한 여러 가지 화석을 볼 수 있답니다. 기후변화와 생태계를 통해 신음하는 자연과 멸종위기의 식물, 사라져가는 생명체를 볼 수 있고 형광 광물을 통해 아름다운 보석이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감사합니다.